어, 한국 교회에 부탁을 드립니다. 음. 지금 예, 포괄적 차별금지법과 음. 징벌적 손해배상이라는 것이 무서운 법이 상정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교회 폐쇄법이라고 불려지는 감염예방법이 조례법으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음. 일본에서 지금 급증하고 있는 치사율이 삼십 퍼센트나 되는 연쇄 상교균이라고 하는 그러한 지금 지-, 예, 이 세균이 돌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또 한국에도 이러한 그 교회 폐쇄법이 상정될 수도 있기 때문에 음. 교회가 이번에는 어떤 일이 있어도 이 법이 통과되지 않도록 우리는 해야 될 것입니다. 물론 그 감염 예방법에서 이번에 그 코로나법이 잘못됐다고 판결이 났더군요. 그래서 이런 것을 보면 앞으로 교회가 자유통일당을 중심으로 해서 분명히 움직여져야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까도 제가 말씀드리다 말았지만 지금 우리, 우리가 백만이 우리한테 표가 온다고 그러면 지금 우리와 함께 하고 있는 분들이 하루에 한 번씩 자유통일당 한 명씩만 자유통일당, 자유통일당을 꼭 찍어주세요라고 확답을 받는 사람만 한 명씩만 해주시면 음. 하루 지나면 이백만이 됩니다. 음. 하루 지나면 삼백만 됩니다. 음. 하루 지나면 사백 돼서 십삼 일 남았거든요. 음. 십삼 일 남으면 천삼백만이 되면은 음. 우리 엄청난 숫자가 들어갑니다. 음. 그러니까 꼭 부탁합니다. 자유통일당, 자유통일당, 그리고 지역은 어, 이 번 이십팔 일부터 선거운동 했으니까 이십팔로 간다 생각하고 계속해서 얘기하십시오. 지역에 가보면 이사 운동을 하고 있는데 그 지역에 있는 사람들이 그렇게 가면 안 됩니다. 우리는 광화문과 함께하는 자유통일당이 팔 번이기 때문에 대통령을 지키고 나라를 지키기 위해서는 반드시 우리가 함께해야 된다는 걸 아시고 우리는 자유통일당 팔 번을 꼭 좀 한 명씩만, 근데 우리 동네 해보니까 열 명 하신 분도 있더라고요, 하루에. 그러면 이런 식으로 간다면 대단하고요. 조금 제가 여기 오기 전에 학자들의 모임에서 연락이 왔는데 우리가 자유통일당을 절대적으로 밀기로 했다, 이런 얘기가 들려오니까 자유통일당은 이번에 소망이 넘칩니다. 힘을 내주십시오. 꼭 부탁드립니다. 하루에 한 명씩만 해주십시오.
자, 전진환 목사.
이번에 자유마을 그 회원들을 우리가 받아보니까 목사님들이나 장로님들이 열심히 하는 분들은 천 명 넘게 막 하더라고요.
아니 그 박세호 박 그 전주에 박시호 박시호 장로님은 삼천 개에서 삼천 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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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김홍택 장로도 오천 개 가까이 했어요.
예. 그 저기 그것도 전라도인데도.
예.
어.
그렇게 해서 음. 보니까 이 천만 조직은 계속 앞으로 우리가 해야 될 운동인 것 같아요. 음. 요건요. 그리고 목사님들께서 우리가 어저께인가 그 기장에서 뭐 선거를 앞두고 그 성명서를 냈더라고요.
뭐라 그래요?
그 내용이 뭐냐면은 음. 이게 나라가 남북 대결로 갔다. 음. 그래 윤석열이가 이게 잘못이라는 거야. <laughs> 음. 그러면서 이번 선거에 잘해야 된다. 음. 그래서 야, 어떻게 기독교 목사들이 그런 기독교 단체에서 그 기장의 그 공식적인 문서를 가지고 음. 이런 걸 발표를 할까? 이 사람들을 과연 하나님의 영이 계실까? 음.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목사님들 좀 정신 바짝 차리고 음. 나라를 살리는 일에 앞장섭시다.
자, 황준선 장군님.
어, 저는 하나님께 대한 겁이 많습니다. 씨씨, 하나님의 씨씨티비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 오늘이 디 십이 일입니다. 딱 십이 일 남았습니다. 음. 이제까지 어떻게 했던 간에 저와 여러분이 이 십이 일 동안에 하나님 앞에서 달란트 비유대로 다섯 달란트, 두 달란트 착하고 충성된 종이 되느냐, 한 달란트 악하고 게으른 종이 되느냐 결정이 납니다. 아, 저는 정말 참 기도하면서 권합니다. 어, 내일 당장 나오시는 분들 너무 감사하죠. 어, 광화문 이승만 광장으로 나오시는 분 너무 감사하죠. 그런데 그분이 내일 나오실 때 한 사람, 야, 광화문 가서 식사 내가 우리 국수 하나 먹자, 손잡고 나오시는 분은 더 귀합니다. 오늘부터 부지런히 해서, 예, 내일 광화문에서 우리 열 명 만나자. 아, 딴 데 놀러도 가는데 마침 내일 비가 온다 그래서 염려를 많이 했는데 내일 비 오지 않습니다. 정말 나라를 위한 마음으로 산책하듯이 오시면 됩니다. 남은 십이 일 동안 정말 여러분 달란트 비유대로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상급을 받고 축복을 누릴 수 있는, 우리 후손들에게 좋은 축복의 장을 열어줄 수 있는 귀한 기회입니다. 잊지 마십시오. 음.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